야, 후원 소리가, 야, 후원 소리가 안 나 갑자기. 저 내가 아직 안 했습니다. 파빌리님이 지금 없어가지고 조금만 기다립시다. 감사하긴 한데 그건 좀 아니지. 음.
뭐야? 너 고릴라 변장 안 했어?
뭐야?
고릴라는 변장했어.
뭐야?
이번엔 제대로 한 것 같은데.
네가 뚱이면 쟨 누구야?
뭐야 이거? 누구야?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아! <laughs> 개새끼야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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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? 아, 구독자 떡락했어. 아, 여러분 뭐예요? 아, 구독자 떡락했는데? 리액션 해야지. 자, 드롭킥 리액션 합니다. 의자 드롭킥. 어, 엄마 아무것도 아니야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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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야, 씨, 구독자 떡락하잖아. 야, 구독자, 씨. 야, 리액션에서 엄크 떴어요. 조용히 하세요. 아, 아우, 허리 아파. 와, 와, 뭐야? 아, 뭐야? 아니, 아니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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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, 얘들아. 아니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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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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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니, 이십 명. 아, 씨, 씨, 누구야 이거? 야, 뭐야 이거 또? <clears throat> 뭐야? 우루사 아저씨 아니야 저거? 우루사 아저씨잖아. 우루사 아저씨.
탄산도 카페인도 색소도 없다. 엄마, 아빠, 동생도 없다.
어, <laughs> 야, 뭐라고요?
광고주는 없다.
<laughs>
나는 갑이니까.
아니, 웃지 마! 뭔 소리야!
우리 집 없다.
<laughs> 아, 뭔 소리야?
휘발.
아, 아, 뭔데 저거? 우루사 아저씨 왜 이렇게, 왜 저렇게 됐어 저거? 야, 뭐야 이게? 이네파빌리씨 없죠? 어, 더 이상 후원하는 사람 없을 것 같아. 어, 예, 감사합니다.
몬쟁님 구독 감사 감사.
아, 몬쟁님 구독. 뭐야? 뭐야, 몬쟁님이 구독을 안 하셨어? 어, 뭐야? 두, 에, 두, 에, 두, 에, 그녀도 안 보이면 이렇게 중요한 내 나이야. 야! <laughs> 이거 꺼야 돼. Skip skip skip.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 나한테 왜 그래? 아, 더 이상 영도 없는 거 같죠? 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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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 여러분들 진짜 불쌍하지도 않아요? 다들 구독을 하세요. 예. 아, 아, 보내 또 왔어. 뭔데 이거? 누구죠 이거 아이돌? 누구죠? 잠깐만. 아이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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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